중국의 일자리 수치는 왜 이렇게 나쁠까요? 중국이 왜 이렇게 지금 40%에 달하는 2200만 명의 청년들이 실업 상태인지 세대는 시스템에 대한 믿음을 잃었습니다. Foreign Policy가 했는데 베이징에 열린 취업 박람회에 참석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슴이 아프죠. 중국 국가통계국은 청년 실업률에 대한 데이터 수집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8월 달부터 중단됐죠. 이 소식은 16세, 24세 중국인의 취업 전망이 거의 10년 동안 좋지 않은 상황에서 나온 것으로 주로 최근 대학 졸업생들에게 실업률이 뭐 너무 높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중단됐어요. 취업이 걱정되는 시기죠. 중국 특히나 학생들에게. 해외에서 공부하는 중국인 학생들 귀국하지 않고 해외에 머물려고 하는 경우가 더 많나요? 감소했어요. 미국의 그 중국인으로 미국으로 나가는 수도 감소했고 돌아오는 수도 감소했어요. 다 감소했는데 아마 이미 나간 사람은 최대한 안 돌아오려고 하고 어차피 그 일자리가 없는 햄버거라도 구워야죠. 미국에서. 있는 사람들은 뭐 돈이 있어야 나가니까 돈이 없으니까 못 나가는 거죠. 장학금 혜택도 줄어드니까. 중국 학생들이 졸업 후 어디로 가는지에 대해서 뭐 중국이 미국에 머물고 하는 싶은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봐야죠. 미국으로 넘어간 중국인들 안 돌아오려고 하는 거죠. 어차피 지금 경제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청년 실업률은 거의 많이 비슷하긴 한데 숫자를 보고 중국 사람도 충격을 받았는데 예전에는 거의 중국이 완전 고용이었죠. 예전에 강제로 중국 뭐 공기업에 막 넣어주는 시절도 있었으니까 이제는 2022년, 2023년 들어서 너무 안 좋아지니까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이렇게 하네요. 아니 중국 역사상 고용이 안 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다고 해요. 수출과 투자는 중국 경제 원동력인데 근데 이게 중국 사람의 입장이라는 걸 좀 감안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언론 보도는 대학 졸업생에 매우 집중되어 있지만 대학 교수로서 대졸자에 대해 말 생각하신대요. 뭐 연령대 무한정 있는 게 아니다. 시간이 무한정 있지 않지만 개입을 해야 된다는 게 역시나 중국인의 이야기네요. 중국인은 또 뭐 중국인들의 생각은 중앙정부가 청년 실업률에 개입을 해야 된다는데 사실 문제가 중앙정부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말을 계속 들어봐도 쭉쭉쭉 가서 마지막 보시면 뭐 정치적 문제는 뭐 굳이 그 대학 측면에서 이야기 안 할 것 같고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과 불안에 시달리게 될 것이고 근본적으로 사회적인 문제를 개인이 혼자서 감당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문제점이 여기서 드러나는 거죠. 사회적 문제를 개인이 혼자서 감당해야 되는 상황. 잘 나갈 때는 모두 다 그 중앙당에 충성하지만 못 나갈 때면 이제 각자 도생인 거죠. 중국이 약간 이런 것에서 사람들이 충격을 받고 있다 이렇게 파악하면 되겠네요.